안녕하십니까. 100억부자코치 이라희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자, 계산을 해보니 2022년이 겨우 두 달, 두 달, 두 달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그 말이 공감이 갑니다. 나이와 시간은 비례한다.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지나가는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저 요즘에 친구들하고 이제 은퇴 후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세월이 정말 빠르다. 친구들하고 이렇게 통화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야, 우리 안 본 지 10년이나 지났니? 야, 내일 모레 볼 때면 우리 다 뭐 하고 있겠니? 이러면서 사실 환갑 이야기 막 하거든요. <laughs> 자, 어쨌거나 세월이 굉장히 빠르게 갑니다. 여러분들 2022년 새해 1월에 어떤 각오들을 하셨죠? 그 각오를 하고 우리가 10월 가까이가 지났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변화를 맞이하셨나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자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으로서 돈 얘기 많이 합니다. 돈 얘기. 여러분들의 통장은 얼마나 두꺼워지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자산은 얼마나 더 커졌습니까? 자, 지금 대한민국 경기가 굉장히 안 좋다고 하죠. 자, 그런데 대한민국의 경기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리듬을 타더라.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부자들은 왜 부자가 됐을까요? 항상 앞서가더라는 거예요. 시장을 미리 읽고 미리 준비하고. 자, 그런데 제가 보는 시장이 앞으로 아파트 시장을 이미 맛을 볼 만큼 다 봤다. 많은 분들이 맛을 볼 만큼 다 봤다. 자, 그래서 점점 점점 더 많은 투자 자금이 토지로 몰려올 것이다. 자, 그런데 토지가요, 단순히 여러분들 투기 상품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투기 투자 상품이 아니라 집은 어때요? 집을 여러분들이 투자 상품으로 생각하지 않잖아요. 집을 투기 상품으로 생각하지 않잖아요. 집을 뭐라고 생각을 해요? 마땅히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어떤 자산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자, 이제 땅이 투자 상품, 투기 상품을 넘어서서 어떤 보유해야 되는 상품이 되었다. 보유해야 되는 상품. 이것이 좀 여러분들에게 포인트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 지금 금리가 상승을 하다 보니 다 숨겨두었던 현금들이 다 들어왔어요. 아파트를 팔았던 돈이기도 할 거예요. 자, 지금 얼마 가까이가 육박을 했죠? 800조. 800조 가까이가 지금 육박을 했습니다. 은행에 있는 돈이. 자, 그러면 금리는 또 다시 떨어질 날이 올 텐데 이 800조 가까운 돈이 지금 이제 앞으로 어디로 쏟아질 것이냐? 여러분들은 그곳이 어떤 투자 상품이 될 것이며, 자, 그것이 토지 투자라고 한다라면 어느 지역일 것이냐, 그것을 미리 예상을 하고 미리 선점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부동자금이요, 대한민국에 사실은 1000조 가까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1000조 가까운 자금이 어디로 쏟아져 갈 것이냐, 결국에는 부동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 아직 충청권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예산, 그리고 홍성. 예산과 홍성은 해안가가 아니라 내륙입니다. 내륙. 그래서 사실은 내륙 땅을 사람들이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자, 그런데 예산과 홍성에 요즘 법인 부동산들이 그냥 우르르르 몰려내려가고 있어요. 자, 왜 그래요? 예산과 홍성이 충남 혁신도시로 지정이 되면서 예산의 신설, 삽교역이라고 서해선 복선 전철이 홍성까지 가는데 홍성 가기 전에 예산의 신설 역세권이 하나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홍성과 예산의 미래 가치를 알고 싶다라면 원주, 그 다음에 진천, 음성 이 일대의 땅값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보면 좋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땅이 싼 곳이 없어요, 충남권에. 그런데 재밌는 건 홍성은 땅값이 비싸요. 예산은 아직 저렴해요. 자, 그런데 예산은 오를 곳만 오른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조금 입지 분석을 하셔야 되고요. 홍성은요, 과거부터 충남 도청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충남 도청 소재지입니다. 그래서 홍성이 이제 전철이 개통함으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몰려올 것이고요. 자, 그리고 또 서천이 있어요. 지금 땅값이 저렴한 곳이 서천이죠. 저에게 서천 정말 많이 물어봅니다. 자, 서천은 하나만 건너면 어디예요? 군산이에요. 군산. 자, 서천은 하나만 건너면 군산이다. 그러다 보니까 전라권이다. 전라권. 그러니 조금 시간이 좀 걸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천은 바닷가 앞에 땅은 다 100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바닷가 앞에 땅은 천상 못 사요. 못 사니까 내륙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서천의 내륙에 어떤 이슈가 얼마나 빨리 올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그 위에가 보령입니다. 보령? 보령은 어떨까요? 보령은 신기해요. 보령은 무슨 양반도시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미 땅값이 비싸요. 그래서 소액 투자자들이 가서 사기에는 좀 어렵다. 왜? 보령은 이미 땅값은 올랐지만 그냥 오른 거예요. 어떤 이슈가 올라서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소액 투자자들은 좀 어렵다. 자, 그런데 그 위에 있는 곳이 바로 태안입니다. 태안. 그러면 태안은 어때요? 태안은요, 미래 가치가 굉장히 풍만한데도 불구하고 아직 땅값이 많이 안 올랐어요. 아직 여러분들이 50만 원 미만에도 땅을 살 수 있어요. 평당. 자, 지금 여러분들 안성, 이천, 화성, 뭐 평택, 기본으로 계획관리 땅들, 계획관리 땅이 평당 300만 원 이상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블루 프리미엄이라고 그래서 물이 보이거나 물을 옆에 끼고 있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300에서 400, 500만 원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부도 땅값이 평당 800만 원에 나왔더라고요. 이거 상상하지 못할 일이에요. 예전에 평당 8만 원밖에, 평당 8만 원밖에 안 하던 섬땅이었습니다. 섬땅. 자, 그런데 100배 오른 거예요. 100배. 자, 그런데 태안이 더디 오르고 있는 것은 어찌 보면 소액 투자자들에게 기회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자본가들은요, 아, 여기를 사도 그만, 저기를 사도 그만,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소액 투자자들에게는 뭐가 중요하냐면 평당가가 저렴하면서 좋은 땅을 사야 돼요. 좋은 땅이라는 것은 건축행위가 가능하고 계획관리 땅은 그냥 묻지도 않고 산다 이런 말이 있죠. 그리고 도로에 붙어 있느냐, 도로에서 노출이 일어나느냐, 그리고 내 땅에 어떤 나중에 상가를 지었을 때 목이 좋은 자리여서 많은 사람들이 운전을 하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운전을 멈추고 과연 내 터에 들었을 것이냐, 이런 게 바로 목 좋은 자리죠. 더군다나 앞으로 바다라고 하는 것은 뭐 그야말로 골든벨트라고 하죠. 골든벨트. 자, 그러면 바다가 옆에 있거나 바다가 보이거나 이런 땅들은 앞으로 평당 100만 원 미만에는 사기 어려울 것이다. 제가 힌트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들이 로망의 내 땅, 로망의 내 땅을 미리 선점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시세 차익을 보셔도 좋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또 뭐예요? 두 번째는 네, 여러분들이 직접 개발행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은퇴 후에 뭐 자산 증식도 하면서 또 월 고정소득도 만들면서 또 동시에 뭐까지 돼요? 증여 상속 전략까지도 가능하고요. 이런 거 여러분들 느끼시지 않았어요? 엄마 아빠가 공무원이면 자식도 대부분 공무원. 엄마 아빠가 직장 생활하면 자식들도 대부분 직장 생활. 그런데 엄마 아빠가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면 어때요? 자식들도 돈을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땅들을 나중에는 5배 이상 돈을 주고 사셔야 된다. 5배. 5배. 그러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미리 내 땅을, 좋은 땅을 좀 선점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래서 태안을 앞으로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 같은 사람들은 사실 이미 다 사놨어요. 이미 사놨어요. 다 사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마구 이야기를 할 때는 뭐예요? 누구나 다 듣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서울에 있는, 강남에 있는 수많은 이제 법인 부동산들이 비싼 땅은 솔직히 추천을 못 해드립니다. 법인 부동산이 홍보를 하고 내려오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은, 여러분 법인 부동산에서 일하는 컨설턴트는요, 글쎄요, 수천 명이지 않을까요? 수천 명이 함께 이 땅 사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땅값이 어떻게 될까요? 많이 오르겠죠. 예를 들어서 맹지 땅도 그분들이 예를 들어서 평당 50만 원에 팔아버렸다. 그러면 맹지 땅 이상의 가치가 있는 땅은 어때요? 그 땅보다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토지 시장을 여러분들이 잘 통찰을 해보면 시장에 앞서서 어떤 시장을 읽을 수 있다. 자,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은 언제 사셔야 되냐면요. 언제 땅값을 예측할 수 있냐면요. 대기업 브랜드 아파트들 상가 분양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땅을 좀 사놓으셔야 되는데, 브랜드 아파트가 그 지자체에 들어갔다. 끝난 거예요. 브랜드 아파트는 광고가 어때요? 엄청나게 나가기 시작을 하고요. 서울에 계신 사모님들은 다른 거 없어요. 브랜드만 쫓아다녀요. 특히나 아파트 투자자들이 몰려간다는 거예요. 아파트 투자자들. 솔직히 아파트 투자자들이 그동안의 투자 시장을 대부분 이끌었어요. 토지 투자자들은 조용히 그냥 사놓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아파트 투자자들이 한 90% 이상이라면 토지 투자자들은 한 10%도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아파트 투자자들이 어디에 살까, 어디에 살까 고민을 하다가 아파트 투자하시는 분들은 둘 중 하나겠죠. 대체 투자 상품을 샀거나 아니면 지방에 있는 아파트 투자로 갈아탈 거예요. 왜요? 지방은 규제가 없으니까 아파트가. 그리고 공시지가가 3억 이하인 지금 투자 주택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태안이요. 힐스테이트를 분양합니다. 이번 달부터. 힐스테이트. 조만간 태안 힐스테이트 광고가.